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번 시간에 향신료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향신료가 쌓이고 있고, 여러분 이제 맥주랑 차를 해야 되겠죠? 맥주랑 차는 이쪽, 이쪽 보시면은 홉, 그 다음에 찻잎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진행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골드도 있고 석탄도 있고, 골드, 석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오케이. 그리고 어, 가져오는 것만 해야 되겠네요. 가져오는 것만. 가져오는 것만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거? 여기서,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이제 배를 한 말 하나 만들어 놨고요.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일꾼, 일꾼 네 마리 데려오고요. 그 다음에 나무, 그 다음에 돌, 나무 돌, 그 다음에 뾰뾰뾰 빵을 가지고 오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쪽으로 오면 됩니다. 이쪽으로 하죠. 이쪽, 이쪽, 이쪽으로 와라. 아비스? 아비스? 아비스겠죠? 속도 높이고. 왜 이렇게 안 와? 그 다음에 항구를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항구를. 항구, 구역, 항구. 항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 사사의 영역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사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일, 음, 이렇게 만들면 되고, 일꾼 내리고요. 여기다가 음, 이렇게 만들고, 깃발 만들고, 부표 만들고, 비축돌 이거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기초 다지고, 기초 다지면은 일꾼 한 마리 놓고 끝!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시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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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낚시터. 낚시터부터 이렇게 만들고 일꾼 한 마리 놓고 낚싯대 하나 놓고 통 놓고 구명보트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우선 첫 번째 세팅은 끝이고요. 아, 안 내렸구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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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려야죠. <laughs> 오. 여기 일꾼 하나 넣고, 자, 만들어. 저는 한번 다시 다시 가서 음, 나무 좀 가져와야 되고요. 와, 이거 난리 났네. 난리 났네요. 여기 볼까요? 여기는 괜찮죠? 오케이. 여기는 괜찮고, 음, 좀 배 왔으니까 다시 나무. 나무만 가져오면 돼요. 나무. 나무가 가장 문제이기 때문에 <laughs> 됐어요. 낚시터 하고 나무. 돌은 우선 많이 있기 때문에 나무 만들고, 그 다음에 시장. 시장을 건설하면 되고요. 시장 건설하고 다리 이렇게. 그 다음 시장에서 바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분수대 만들고 시장 수레 만들고, 그러면은 끝! 빵도 있기 때문에, 빵이 어디냐? 빵 여기 있죠? 빵도 있기 때문에 이러면 되고, 여기다가 어, 나무, 여기다가 돌, 여기다가 빵 놓고요. 만들어지면은 이제 나머지 애들 일어나네. 여기 총 일꾼이 왜 세 명밖에 없지?
그쵸, 세 명 맞네. <laughs> 세 명밖에 없지. 진짜 네 명 있어야 되는데. 배고프다고 일을 안 해요. 됐다. 야, 이제 먹어. 야, 이거, 야, 가져가. 아, 죽었네. 괜찮아요. 빵이 있으니까 빵을 집어넣게 되면은 일꾼 고용 할 수 있는데, 그쵸? 음, 됐어요. 그래서 빵을 가져온 거죠. <laughs> 물고기도 한 마리 더 딱 해놓으면은 될 거고, 여기 왜 안 됐지? 일꾼 고용하고 됐습니다. 이게 기본 이제 시스템인 거고, 여기서 이제 어, 이 단계를 해야 되잖아요. 이 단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 농장이랑 홉 농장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이 단계가 필요해요. 그리고 길을 길 좀 이렇게 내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필요해요. 어, 빵은 있고 단순한 의상, 그 다음에 사이다, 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빵, 그래야 여기다 놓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볼까요? 얼마나 있는지. 빵 비축분 됐죠? 그 다음에 사이다 지금 백사십 개 있으니까 백 개 정도 저쪽 있다 이제 보내준다 생각하면은 충분히 여유 돼요. 그 다음에 단순한 의상 생산 칠십삼 개, 칠십오 개 됐죠? 그러니까 이제 이 배 이름이 아리스, 아리스이기 때문에 이거를 거래 지도 열고 새 경로 열고 항구 추가, 여기서 이쪽으로 집기를 단순한 의상, 어차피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쵸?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빵, 그 다음에 사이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이제 여기다가 의상, 빵, 그 다음에 사이다. 이걸 계속해서 하게 해주면은 배추가 이걸로 해주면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해줄 거고요. 그러면 이 단계도 가능해지고, 그 다음에 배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죠? <laughs> 아, 이거 수량 제한을 하면 좋을 텐데. 아니, 이거 한번, 음, 여기 놓죠? 이걸 안 놔도 될 것 같은데.
You live up to your reputation. Really.
이걸 안 놔도 되지 않을까요? 바로 일로 누를 것 같은데. 이거 없어도. 그쵸? 이거를, 이거를 철거. 철거. 그쵸? 아, 이거 있어야 되네. 음, 있어야 되네요. <laughs> 이게, 그쵸? 어, 없으면은 내려놓질 않아요. 이게 사이다. 음. 없으면은 얘가 내려놓질 않네요. 음, 이십 개, 이십 개, 열 개. 자, 배 됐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어, 만들면 돼요. 여기서 우선 홉. 홉을 만들어, 홉을 만들어 보죠. 홉. 홉. 여기서 여기다가 이렇게 홉을 만들고, 그러면은 끝. 우리 여기다 이제 보관도 해야 되겠죠? 여기다가 홉, 홉, 그 다음에 여기다가 찻잎. 찻잎을 가져가죠. 그냥 찻잎을 가져가가지고 여기서 만드는 걸로 하죠. 여기서. 여기 지금 맥주 여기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맥주를 만들고 홉만 있으면 돼요. 홉. 홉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맥주를 그냥 만들고 여기다가 찻집을 하나 만드는 게 좋겠어요.
음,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차농장 이게 만들면 끝이죠. 그냥 물고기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다가 일꾼 고용 더 하고 좋아요. <laughs> 자, 이렇게 놓으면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이제 찻잎이랑 홉을 이제 가지고 오겠죠? 그럼 이제 어, 항구를 하나 더 만들죠. 항구를 여기다가 항구를 하나 더, 아, 여기까지 하죠. 여기까지. 음, 이거 두 개 하면 되겠다. 이거 여기다가 이것까지만 하는 게 좋겠어요. 홉이랑 찻잎 하게 되면은 될 것 같고, 여기다 이제 새 경로, 새 경로 만들어서 항구 여기랑 여기 배는 이걸로 놓고, 어, 여기서 홉, 홉, 그 다음에 찻잎, 홉, 찻잎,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실어야죠. 홉, 여기다가 찻잎. 우선 열 개씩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우선은 열 개씩만 하더라도 괜찮을 것 같고, 나중에 이제 아니다. 예, 그냥 한번 할 때 오십 개 하자 그냥. 여기 비어 있을 때까지 적재합니다. 항구에 정해진 수량이 남아있거나 배가 가득 찰 때까지 적재합니다. 음, 이렇게 해요. 정해진 수량까지 채워질 때까지 하는 게 좋겠어요. 오케이, 이렇게 놓고 스타트 하게 되면은 오케이, 됐습니다. 와서 음, 보세요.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다 찼죠? 이것까지 다 차게 되면은 끝이고, 오케이, 홉 됐습니다. 이제 홉을 여기 싣고 있고요. 상관없어요. 얘가 지금 안 가고 있는 거니까 됐고, 홉이랑 찻잎, 찻잎도 이제 곧 있으면은 될 것 같고요.
어, 됐죠? 여기다가도 이제 일꾼 두 명을 둬요. 더 놓고 일꾼 백 명. 나이스. 자, 그럼 이제 맥주가 됐습니다. 여기서 어, 호흡이 오게 되면은 맥주가 될 거고요. 찻잎을 만들어 보죠. 이제 이렇게 만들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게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볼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갈 수 있네요. <laughs> 오케이. 그리고 찻집은 이 티어, 차공장, 석탄, 찻잎, 물이 필요해요. 석탄도 여기 있고 찻잎도 있고 물도 이제 있을 테니까 여기다 하는 게 좋죠? 삼에 사. 삼에 사 영역으로 이거죠? 여기다 하자. 이제 여기다 하면 돼. 아이! 아이쿠! 아, 저 조금 안 되네. 여기다 항구로 놔야 되니까 여기다 하죠. 그냥 어쩔 수 없네. 삼에 사. 이렇게 만들고 기초 다지고 나무벽 만들고 문 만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아, 좀 크게 만들 걸 만들, 어, 좀 크게 만들어야 되나? 어, 좀 더 크게 만들어야 되겠네요. 구역을 좀 더 크게 확장을 하고 물체 제거하고 기초 더 다지고. 아, 잠깐만. 에이, 아, 이거 구역 없애. 구역이 두 개로 됐어요. 아, 이거 여기서 여기서 구역 확장을 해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제가 실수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일꾼 한 마리 놓고 대형 주전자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을까? 어차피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두 개 놓고 자기장 하나 놓고 결과물 여기다 놓고 상자 한 줄 놓고 이렇게 됐죠? <laughs> 이렇게 놓으면은 끝! 지금 보시면은 야, 왜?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왜 아직도 안 하냐? 야, 왜 안 가져와? 야, 잠깐만. 반대잖아. 여기서 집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짚고 여기서 내려야 되죠? 그쵸? 제가 지금 이거를 음 잘못했네. 반대로 했네. 얘가 왜 일을 안 하나 했어요 지금. <laughs> 음 얘는 이거고 얘가 오게 되면 이제 실어야죠. 아, 이거 싫어. 다 차게 되면은 두둥 됐어. 이거지. 음 이거요 이거.
시든 거 없고, 시든 거 없고, 아, 이게 좀 시들었네? 시든 농작물 없애버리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음, 아, 골드도 해야 되는구나. 골드. 골드도 해야 되기 때문에 금광석. 금광석은 아직 못하네요. 금광석은 아직 못하고 다음 티어 되면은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볼까요? 하고 있죠? 물, 석탄. 물, 석탄 있고, 오케이. 음, 나오고 있죠? 차. 차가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쪽 여기로 저장을 하고 있을 거고요. 오케이. 차랑 맥주가 저장이 되고 있고요. 그럼 이제 연구가 가능해요. 이거 스무 개의 맥주가 있으면 이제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차랑 맥주가 있기 때문에 이거 맥주가 지금 현재 여덟 개밖에 없네요. 야, 연구 그만하자. 연구실이 어디지? 여기 연구 그만하자. 이거 아니 잠깐만. 아, 포인트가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구나. <laughs> 어쩔 수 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음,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위치고, 일꾼 한 마리 더 넣고 일꾼을 더 늘려볼까요? 물고기가 음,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일꾼 좀 더 늘려보고요. 됐네요. 이제 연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연구 가능해지고요. 이게 다 되면은 이제 이거 해야 돼요. 차 열다섯 개, 소세지 열다섯 개, 맥주 열다섯 개. 오케이. 여기도 두 개이기 때문에 되고 있었던 거고, 여기도 이제 두 명으로 놨기 때문에 음, 잘 될 거예요.
와, 찻잎 여섯 개야. 찻잎이 여섯 개가 들어가야 차 두 개가 나오네요. 네 개, 네 개, 여섯 개. 여섯 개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늦죠, 여기가. 음, 찻잎을 배달해주는 사람이 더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야, 더 가져와봐, 빨리. 오케이. 비, 일 안 하고 있는 애들이 아홉 명이고, 저희가 여기다가, 어, 일꾼을 이렇게, 이렇게, 어, 일꾼에서 운반자로 업그레이드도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쵸? 운반 용량이 일곱 개예요. 얘는 운반 용량이 일곱 개고, 속도가 팔 퍼센트 빨라지는 것 뿐인데, 별 차이가 없죠. 이거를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티어 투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더 좋죠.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이렇게 이걸로 알 수도 있다. 총 삼십일 명에 사십삼 명, 그래서 칠십오 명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일 티어 일꾼 스물셋, 이 티어 일꾼 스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장부 보시면은 의상 됐고요. 물고기 많이 있고요. 사이다 많이 있고요. 빵! 어이구, 빵을 더 만들어야 되겠다. 여기다가 오븐 하나 더, 오븐 하나 더 만들고 일꾼도 한 명 더 추가. 음, 이렇게 해서 연구 끝났고 삼 티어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서른네 개, 열다섯 개, 음, 가능하죠? 이렇게 해서 삼 티어 연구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딱 그러면은 나무 도구 벽돌, 이제 벽돌을 또 만들어야 되겠네요. 커피도 만들어야 되고, 커피콩은 이미 있으니까 커피콩을 가지고 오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연구해주는 게 좋겠네요. 커피, 예쁜 의상. 아우, 예쁜 의상은 또 뭐야. 밀빵.
일빵, 소, 돼지, 뚱뚱한 돼지. 오, 안 해도 되겠다. 그 다음에 벽, 벽돌 길. 벽돌이란 것을 또 만들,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쵸? 음. <laughs> 예쁜 의상도 만들어야 될 것 같고, 이제 이런 거 한번 지-, 다음 시간부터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